You take a little bit of a and then you get a commission. North America, doing what our private bank is already doing.
엄청 빨리 왔다, 그치? 맞자. 엄마 책 보는 거야?
또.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오일을 몇 시에요?
시간이에요. 아홉 시예요. <laughs>
멋지다, 지호. 여기서 그냥 리플렉션 사는 친구야?
응. 근데 엄청 큰 학교래.
그래?
그냥 되게 크대, 학교가.
그래?
되게 크대. 내가 얼마나, 내가 얼마나 크다.
지호 학교도 크잖아.
몇 층까지 있냐고 했어.
그랬더니
그래서 태민이 엄마가 삼십 층까지 있어. 자주 입어.
빨간색 좋아해?
응.
그리고
아, 아니면 school 유니폼이 빨간색이야?
응, school 유니폼 빨간색. 그리고 게이브는 빨간색을 좋아해.
음, 거미를 안 무서워하나요?
아직도 안 무서워. 이름 지어놓을 거야.
이름이 뭐예요?
이름 집에서 줘.
우와.
어예, 네, 네,
어, 지호 대단히 용감하네.
스켈리턴도 안 무서워해.
그래?
내 토마토 파스타야. 어?
뭐래?
이거 이거 토마토.
지호가 배고파 했으니까. 점점 잘 자라고 있어. 쿠션 커버를 사야겠어. 아, 크리스마스야? 아, 온통 크리스마스네.
아빠한테 이거 사오라고 한 거지.
엄마가 모닝 타임에 먹어야지.
<laughs>
야!
여, 유, 유.
야! 유! 유! 아! 이! 야!
없잖니?
<laughs>
어.
아까도 점심도 까먹어가지고.
오.
하긴 점심은 뭐 특별한 게 없었지. 뭘 시킨 거예요?
오. 딘타이펑보다 훨씬 낫다.
이것저것 시켰나 보지.
응. 오.
이건 이거 매운 거 구워 먹는 건가 보지?
음. 아, 괜찮다. 포장 되게 깔끔하게 오네. 역시 이름값이 있는 데라. 파라다이스. 못, 아, 뭐 이렇게 많은 건가?
음.
못 견디겠다니?
이걸 먹을까? 아니면 이런 것도 있거든? 티셔츠를 샀고 두 개, 바지, 원피스 이렇게 샀더니 귀여운 사은품을 주셨어요. 이렇게 다 소스가 담아주시죠.
티어? 어, 맞아. 티어 센토사 간다 그랬지?
리플렉션 산 줄 알았는데?
아니야, 센토사 사는데.
그러니까 이제 없는 거예요.
응.
원해나 몰라.
어, 망고도 있네.
맹고도 있네, 다 있네.
어, 이기고 있는 거야?
안, 안, 안 뒤집은 걸로 가야지. 응, 지호가 이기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뒤집어봐요.
어?
뭐 나왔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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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나왔어? 어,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이거.
그럼 뭐야? Five.
Five, three, one. Five, three, one. Oh, yeah.
아빠 오.
셋, 넷. 어, 사자, 사자. One.
뭔데?
띵, 띵, 띵.
오 나왔어?
Oh, yeah, oh, yeah.
이제 치카치카 하자.
날씨가 좋구만.
엄마.
어?
바비가 들어가고.
진짜?
응.
그래서 문을 열어준 거야?
응.
그런 거야? 그래서 들어갈 수 있었던 거야?
응. 응.
아, 오늘 또 날씨 좋다.
응.
집에만 있어서 몰랐네.
응.
회사지, 회사지.
이거 열어서.
게임?
나 이거 잘해.
어떻게 하는 거야?
깃발 있어? 깃발.
깃발? 어, 프라이드 깃발이 있어.
많이 먹어.
커.
우와.
우와. 엄마 보여줘, 지호야.
우와, 다시 껴봐. 어, 속 봤어.
어떻게? 엄마 보여줘.
오, 다시 낀다, 저가.
우와, 봐봐.
<laughs> 엄마 빼보라 그래, 저야.
다시 빼봐, 지호야.
엄마. 그래, 이렇게 하면 잘하.
아.
그렇지. 얼추 된 거 같은데? 오,
우와.
잘하네.
와.
없거든. 그래서 안 걸려.
어허. 안내 보세요.
그리고 afternoon에 셔틀.
어.
여기 말고 다른 데 간다고 지호 수영 수업 듣는데?
아, 여기 아니야.
알았어.
<laughs>
아들아, 그늘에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빠 들어와.
아이싱 하자, 지호. 시작.
아빠 들어와.
음, 라이스지?
엄마 자.
오케이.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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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 뜨. 뜨거워. 야무지네. <laughs>
어.
<laughs> 따란. <laughs> 어디 갔지?
아, 어디 갔지 몰라.
지호가 어디 갔지?
Then you have to wait until it's not sold out then you buy it.
왔다.
근처에 있는 샵에서 이렇게.
맞아, 그치?
나요? 어.
근데 머리 잘랐는데 또 금방 긴 거 같아. 그치? 로봇 두 개 그린 거야?